아, 오늘 비문학 지문 너무 많이 읽었어요, 여러분들. 아우, 어려워. 아니야, 저번이랑 다르지. 그래도 저번에는 개쓰레기였잖아. 저번이랑 완전 달라. 드로우 보고 그 다음 빙고 머신으로 뭐 할지 선택해야겠다. <laughs> 야, 첫판에 뭐 AI 걸리나 혹시 이 게임도? 그 내가 알기로 다른 뭐 배그나 이런 거는 첫판에 좀 이기시라고 AI 좀 걸리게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뒤졌다. 니 뭐 별거 안 했구나. 자, 진정한 빛. 효과 발동! 자, 처음에는 바로 6개 버려버려. 샥. 어? 나도 이거 있다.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공격력 3000 이상이고 수비력 2000에 들어서 2장까지 덱에서 패에 넣는다. 세트! 야, 이거 학살 갖다 버려. 덱에서 패에 추가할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지금 아백룡 하나랑 카오스 맥스 2개 고르고, 그 다음에 빙고 머신으로 카오스 폼 3개 갖고 오고, 이거거든. 그럼 저쪽은? 그럼 야, 그래도 한 번 하면 바로바로 발전하는 거지 이게. 그럼 어쩌루라라. 어우, 다행이다. 자, 이러고 푸른 눈의 아백룡을 먼저 특수 소환해. 자, 푸른 눈의 백룡 보여주면서 바로 나와버리고, 빰빰빰 빰빰빰 프레데터 플러스 발동할 수 있다. 카운터 1이 된다. 뭐라는 거야, 씨. 카오스 폼으로 효과 발동! 나는 후백룡을 버리면서 바로 소환해버려. 그리고 후백룡 무덤에 들어갔으니까 그냥 배틀이다! 꽝! 되자 임마. 아, 체인 나가 임마. 아, 메인 2 한번 그냥 싹 눌러주고, 한번 그냥 한번 싹 봐줘. 그냥 봐주고 바로 취소 누르고 바로 엔드. 아, 세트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진정한 빛 이거 메인 2에서 하라 그랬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씩 이제 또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 이거 2개 성공했잖아. 봐줘. 아니, 솔직히 이거 2개 했잖아. 이 정도 했어요. 한 번은 좀 실수할 수 있지. 봐줘 좀. 인정해 안 해? 그래. 꽝. 어, 뭐야. 아, 3000에 2배 6000. 와우! 이거 처음이구나.
가자. 한 두 판 이기면은 실버 될 것 같은데. 나 존나 좁힐라 그러는 거잖아. 자, 여러분들. 너무 좋아. 전개 뭐 나오면 라이트닝 스톰 조져버리고 바로 카오스 폼 조져버려. 태고의 백석 까고. 야, 쟤도 백석 아닐까? <laughs> 서브테러 덱은 뭐예요? 백석인가? 아, 근데 난 써야 돼. 난 써. 난 몰라. 써버려 그냥. 바로 푸백룡 나와버려. 왕! 바로 카오스 맥스 드래곤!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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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버려. 뭐야 저건. 오 뭐야 님들 7800댐. 오 샤발. 줏대버리네? <laughs> 오, 야 이게 백룡? 이게 갓 백룡? 일단 메인 2 와봐요. 그냥 와서 뭐 하는 척 잠깐 이제 간 한번 딱 이렇게 보여주면서 엔드. 아이, 아니야. 네네네네. 아, 이제 읽기도 싫어. 그냥 뭐 해봐, 씨. <laughs> 아, 오늘 비문학 지문 너무 많이 읽었어요, 여러분들. 아우, 어려워. 야, 특수소환 있어? 특수소환? 뭔가 특수소환 할 것 같아. 써버려, 씨. 네네. 어차피 이번 턴만 넘기면 내가 무조건 이기잖아. 현사. 근데 진짜 유희왕 부금 참 좋아. 그쵸? 야, 뭔가 존나 웅장하지 않아요? 그래. 오, 공격력 3000. 도로우, 도로우. 맥스 뽕맛 지린다. 뭐야, 나 혹시 뭐 또 제외돼, 이거? 뭐야, 18 뭐야? 뭐야? 아니, 이런 존나 게임이 있나? 저건 왜 내 걸 비에고야? 뭐 18? 비에고냐고! 야, 이거 때리면 끝이잖아, 이제. 오씨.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초반에 기분 좋았는데, 그치? 야, 근데 아까 카오스 백룡 그거 소환할 수 있었어요? 내 눈에는 안 보였는데?
오, 드디어 뭔가 좀 좋은데? 어? 이거 이번에 좀 마음에 드는데? 누메론 네트워크. 뭐야 이건 또. 게이트 오브 누메른. 기계족. 존나 뽑네 얘 또. 더한 거라고? <laughs> 아, 더한. 야, 얘 왜 이렇게 전개. 얘도 레일 지른데요? 얘도 미친놈이네. 오, 씨. 뭐야? 어? 어쩔 오라라? 야, 뭐 이렇게 하다 마냐, 뭐? 뭐 하다 만 느낌인데, 그치? 효과 발동! 카드 6장을 버리면서 나는 카오스 맥스 드래곤과 카오스 폼을 2개를 찾는다! 일단 진짜 나왔네. 님들 이거 좁해도 돼요, 그러면? 이거 좁해도 됨? 와, 근데 당신들 요약 많이 해보셨나 보다. 다들 되게 잘하시네. 뭐야, 금지된 성의. 600을 내리고 효과의 대상이 효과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데. 효과로 파괴되지 않으면은 그냥 뚜까 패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뒤져? 나 효과 안 써? 이러고 내가 효과 써줘야지. 나도 뉴비인데, 그치? 뭐야 이건 또. 신의 심판 이렇게 빠빠이 해버리는 거구나. 그래, 야, 이게 맞아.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게 맞아. 이게 진정한 브론즈 싸움이야. 이게 브론즈 싸움이야, 이게. 그동안 이상한 애들이 많았던 거야. 그동안 이상한 애들이 많았던 거라니까? 이게 브론즈, 약간 1라운드부터 전개하고, 하긴 그게 18 플래티넘이 브론즈 내려와갖고 지랄하는 거지. 이러고 또 져? 왜 져야 돼, 나는? <laughs> 도대체 나는 한 게 없는데 왜 져야 되냐고. 오, 야, 안 지나 보다, 이러면. 감사해요. 저대로 어택 땅 치면 죽는다고? 왜죠, 이게? 뭐야, 미친놈이. 뭐야? 지랄 염병이네, 이 게임 진짜. 여기서 씨발 왜 다람쥐가 왜 나와? 존나 근육질 다람쥐 오지네. <laughs>